요즘 선생님들의 성장 방식, 교사가 합법적으로 가장 합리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다. 개인의 역량이 엄청나게 중요해진 시대가 아닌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N꾸림입니다. 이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거, 와, 이게 어떻게 유행이 왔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이천십팔 년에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친하게 지내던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경영학과였어요. 근데 그 친구를 만나서 맨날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자기 개발할 수 있을까를 많이 이야기들을 하던 동생이었는데 어, 나는 교사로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싶어 이 얘기를 했는데 어, 언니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퍼스널 브랜딩이야 이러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럴 때 뭐 서점에 가서 퍼스널 브랜딩 자가 들어간 책들을 자꾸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 당시엔 별로 없었는데 와, 이게 오 년이 지나고 육 년이 지나니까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에스엔에스로 퍼스널 브랜딩하기 이런 책들 너무 많아졌잖아요. 그런 거 보면 와, 작년 정도부터 교사 퍼스널 브랜딩이 또 특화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교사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이름을 붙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퍼스널 브랜딩에 관심이 생겼다면 우리 교사들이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싶은 이유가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어느 분들은 유명해지고 싶어서 부수입을 얻는 수단으로 삼기 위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전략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퍼스널 브랜딩을 한다는 자체가 자아 실현을 하는 성취감을 뿌듯하게 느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등등 이런 목표가 하나로 딱 뚜렷하진 않지만 제가 볼 때 퍼스널 브랜딩의 좋은 점은 이거인 것 같아요. 교사가 합법적으로 가장 합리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다. 지금 시대의 성장 방법이랄까요? 요즘 선생님들의 성장 방식, 이 교사 퍼스널 브랜딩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사회에서 말하는 그 퍼스널 브랜딩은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나를 마케팅하는 방법을 거의 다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속성을 조금 생각을 하고 가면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게 나를 브랜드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체육 선생님이니까 나이키, 뭐 아디다스, 푸마, 르꼬끄, 엄브로, 뉴발란스 이런 브랜드들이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이런 브랜드들처럼 나를 브랜드화 시켜서 내가 가진 가치 중에서 어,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가장 눈에 띄는 포인트를 잡아서 브랜드로 만들어보자. 이게 퍼스널 브랜딩이거든요. 이제 교사들의 특화된 내용들을 저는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교사들을 보면 교사들이 가진 전문성의 영역들이 있거든요. 전문성을 조금 나눠서 보면요. 선생님들이 학급 운영에 관한 전문성, 또는 교과 전문성. 중등이나 초등에서도 마찬가지 교과 전문성을 더 개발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교과 전문성이 아니라 업무 전문성도 있어요. 학교에서 일어나는 행정 업무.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학교 폭력을 전담해서 학교 폭력만 계속 맡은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쌓이죠. 또는 어떤 분들은 학생회를 계속 맡아요. 그럼 학생회를 운영할 수 있는 또 특별한 방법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또는 특성화 고등학교여서 홍보를 막 한다. 홍보에 대한 전략, 이런 것들이 노하우로 많이 쌓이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 선생님들, 교사들만의 나라는 교사, 내가 교사이지만 내가 교사로서 전문적인 하나의 영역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 영역을 조금 니치하게, 정말 뾰족하게 짚어보는 거예요. 아, 내가 다른 선생님들은 잘 모르는 나만의 영역이 있을까? 이런 예도 있을 거예요. 나는 영상을 좀 다룰 줄 알아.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다들 영상 편집은 한 번씩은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영상 편집을 좀 잘해. 그러면 이걸 내 전문성으로 삼는 거예요. 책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지 않습니까? 선생님들한테 도서 판매량이 엄청 높대요. 그런 것처럼 책 쓰기, 나는 글을 쓰는 걸 좋아해. 아니면 그림 그리는 거 잘하시는, 또 특히 미술 선생님들은 그림도 잘 그리시고 나만의 그 교과 전문성을 살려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에이아이, 뭐 프로그래밍 이런 거 잘하면 아 그냥 끝나죠. 이런 거 잘하시는 분이 이제 파이썬 책도 쓰시고 홍성린 선생님이라는 분도 계시고, 뭐 책 쓰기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선생님들이 몇 분들 계시잖아요. 저희 체육 쪽에서도 초등학생들 신체 활동할 수 있는 어, 내용들을 개발을 하셔서 뭐 책도 내고 영상도 찍으시고 하는 top tier 선생님들이 계신단 말이죠. 교사 브랜드로 키워보는 거예요. 교사 퍼스널 브랜딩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분이 참쌤이 아닐까. 참쌤 스쿨, 진짜 브랜드 같죠? 브랜드처럼 살아가시는 분도 계셔요. 내가 교사로서 어쨌든 정년까지 바라보고 있는 선생님들이시라면 이 안에서 합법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가장 건강한 방법으로 내 앞날을 이제 설계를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내 자아 실현을 할 수 있을 뿐더러 내 수익적인 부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충분히 학교 안에서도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교사 너무 박봉이어서 아 이거 못 해먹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지 말고 퍼스널 브랜딩에도 조금 관심을 가져서 지금부터 무언가를 쌓아 나가시면 어떻게든 성장할 수 있는 시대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영상에서 다 다루기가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많은데 또 이 편에서 나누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